86. 정확하게 보고 표현하는 연습. 불가의 말에 즉심즉불이란 말이 있다. 여기서 사용하는 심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다. 마음을 중생심으로 본다면 중생심 안에도 불성이 있다는 의미이고, 마음을 무심으로 본다면 텅 빈 무심이 곧 불성이라는 의미이다. 내면의 눈을 뜬 사람에게는 안과 밖을 동시에 보기에 언어에 끌려가지 않지만 아직 내면의 눈이 떠지지 않은 사람한테는 상당히 혼란을 주는 표현이다. 마음을 불변부동한 본성이라는 의미로 쓰는 것인지 변하고 흔들리는 잡념을 의미하는 것인지 혼재되어 있다. 이런 혼재, 혼란, 혼용부터 바로잡아야 한다. 정말 내면에 눈이 떠진 사람이라고 하면 내면을 정확하게 보고 상대방이 혼란해하거나 알 듯 모를 듯한 말로 표현하면 안 된다. 정확하게 보고 정확하게 표현을 해야 듣는 사람이 정확하게 이해를 하여 헤매지 않게 된다. 텅 빈 내면, 텅 빈 무심, 텅 빈 허공에 투철하게 되면 보고 본대로 말하고 본대로 글을 쓰기에 아무나 들어도 혼란스럽지 않고 곧바로 이해를 하게 된다. 정말로 내면의 눈을 떴다면 무심을 바탕으로 하는 가운데 정확한 생각을 하여야 하고 정확한 말을 구사해야 하고 정확한 글을 써야 한다. 이것이 연습되어야 본인도 헤매지 않게 되고 안내를 받는 사람도 정확하게 이해를 하여 크고 바른 길을 가게 된다. 정확하게 표현하면 마음은 불변부동하다고 할 때는 무심, 본심, 진심, 일심으로 표현해야 오해가 없고 변하는 물성으로 표현할 때 마음이라고 쓰면 된다. 보통 말로는 내면을 표현할 때 마음이라는 표현 대신 정신이라고 하면 훨씬 정확한 표현이다. 이 모든 것은 본질을 언어로 표현해보는 것이다. 무한한 것을 유한한 언어로, 가까운 것으로 표현해보는 것이다. 각 나라마다 언어가 다르고 같은 나라에서 표현하는데도 비슷한 듯하나 아 다르고 어 다르다. 가급적 정확하게 보고 표현하는 연습을 해야 한다. 그것이 진실이고 내면의 바램이고 본질의 속성이다.